여긴 또 19네? 이거 레조넌스가 8키랑 5키는 20인데 여기는 19라고? 근데 기조가 똑같이 나왔으면 블랙 취급당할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저 씹덕티콘 뭐야. 와! 저거 연타 좀. 근데 아까 1인용, 2인용님 말씀하셨잖아요. 리겜 열정 죽었다고. 근데 선생님 제 트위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저도 리겜 열정 죽어갖고 니케랑 블루아카이브랑 트리컬만 한동안 계속했었잖아요. 리겜 한 번도 안 키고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돌아오게 돼 있어요. 그니까 만약에 열정 죽어갖고 막 실력 떨어졌고 다시 못 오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이 있다면은 그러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제가 게임 중이라 말을 좀 이상하게 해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와, 근데 말한 거 치고 되게 잘한 것 같은데? 아님 말고. <laughs> 아, 이건 좀 기분 좋은데? 아, 근데 노래가 조금 쉬운 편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이렇게 막 오르고 있네. <clears throat>